팬더도 보고 타자도 보고.
오늘 우리 이제 기린 보러 갈 거야.
찍은 거 이거요?
세상에.
앞에 봐봐, 봐봐.
와우.
에버랜드 룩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이따가 먹을게요.
응.
타자랑 타자 안, 안 무서워 친구야.
응. 음.
팬더도 보고 타자도 보고.
팬터도 보고?
응.
팬더, 팬더, 팬더.
팬더, 팬더. 팬, 팬더도 친구야?
기린도 응.
기린도 밥 줘야지.
음.
기린 밥이야.
사자 안 무서워?
응. 타자 친구야.
가자, 솜솜 이제. 예린이 기다린다.
어, 이제 출발해야 된다 우리.
어. 와, 이게 온 평일이야? 이게 평일 둘이야? 지금 아주 오픈도 안 했어. 세상에 아직 열 시도 안 됐는데. 온다. 어, 일로 와, 예린이 일로 와. 호랑이 온다. 우와.
안녕.
우와. 우와, 호랑이 멋지지? 호랑이 안녕. 예린이도 호랑이 안녕 해줘. 안녕. 호랑이 멋지다. 멋지다.
우와. 어, 드론 엄청 빨리 움직인다 애들 밑에서.
애들이 집중해서 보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얌전한, <laughs> 조용하고 얌전한 거 처음이야.
이렇게 조용하냐?
혼자입니다.
아유, 예뻐라. 이번엔 카피바라 보러 가요.
올라간다. 우와.
우와.
점프하네.
빨리 달래. 우리 여우 같아.
갈래.
씹으면서 이빨 길이를 조절하고 있어요. 우리 최대 팔십 킬로그램에서 구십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친구들이에요.
나는 토끼.
토끼가 좋아?
응.
음. 토끼, 깡총깡총 토끼네.
아이고, 귀여워.
솜솜, 솜솜 기린이야?
솜솜 기린이야.
오늘 우리 이제 기린 보러 갈 거야.
어, 예린, 예린이도 기린 해볼래?
배고파요. 아, 아, 배고파요.
어, 예린, 예린이도 기린 해볼래? 그러면 예린이 뭐 할래?
배고파?
이거는 여우야, 여우.
야, 너무 좋아.
어, 여우 해보자. 아, 여우 좋아?
이거 하고 다닐래? 아니야? <laughs> 그냥 써보는 거야?
솜솜이는 이거 하고 다닐래?
응.
그래, 이거 하고 다니자.
이따가 기린 만나서 솜솜아 나도 기린이야 이렇게 얘기해. 기린한테.
나도 기린으로 변신했어 하는 거야.
끄끄. 엄마 더워.
덥다고?
응.
둘, 셋, 출발! 바로 사막의 아이콘 나타!
와우.
어.
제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어, 어떡해!
앞에 길이 사라지고 동물이 나타났어요. 어떡해요? 돌아가야 될까요?
어떻게 길을 잃었대?
돌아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안전하게 동굴 속으로 들어왔고요. 이번엔 두 번째 탐험장인 고대 신전으로 한번 떠나볼 건데요.
코끼리야.
우와, 굉장히 크죠?
냠냠 밥 먹네. 냠.
큰 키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기린 친구들 태어날 때부터 남자들의 로망인 약 백팔십 센티미터의 큰 키를 가지고 태어나고요. 다 자라면 약 사에서 오 미터 정도까지 자라는 친구들이에요. 앞쪽으로 좀 더 이동해서 우리 기린 친구들에게 간식을 한번 줘볼게요.
온다 온다. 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우와, 기린 쫓아온다.
네, 좋습니다. 우리 왼쪽에서 오고 있는 친구 막내 기린 친구인 두루 친구이고요.
오늘 일어서야지.
긴 혓바닥을 가지고 있고요.
우와, 여기 봐. 우와, 밥 먹는다.
육지에서 사는 포유동물, 육지에서 사는 포유동물들 중에서 개미핥기 다음으로 긴 혓바닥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입냄새가 조금 날 수가 있는데 몸이 아주 건강하다는 증거이고요. 벌레를 쫓게 입냄새가 나는 친구들이었어요. 그래, 여기
선사 기린 귀여, 기린 좋아?
봤지? 기린 잘 봤지?
자기가 안아줘야 될 것 같은데? 다 뿌리지 말고 반만 뿌려.
네, 알아.
안 오네.
들고 있어봐. 온다. 안녕? 안녕. 맘마 많이 먹어. 어이? 가버렸네? 애들 이게 약육강식이야. <laughs> 약육강식 혹독하게 배우는데.
얘가 파랑이가 세네.
귀엽지? 안, 여기 잡아줘, 여기.
쏘미가 잡아줘.
귀엽지?
<laughs> 쏘미 귀엽나 봐. 어, 많이 나와, 얘. 귀여워가지고.
일로 가, 일로. 일로 가자. 뛰어.
우와, 해피바스 팝업 스토어가 있어. 돌 줍고 있어. <laughs> 얘들아. 앉아도 되나? 그래. 쏘미 잘하는데? 우와. 손자 엄마 보고 해봐. 우와. 세상에.
우와, 얘들 잘하네.
애들 취향 저격이다. 우와, 쏘미 되게 잘한다. 아하하하. 우와. 손자 엄마도 보여줘봐.
아, 그래.
다 없어져 버렸네.
우와, 없어졌네. 이거 봐, 하늘에서 비누가 내려오고 있어.
우와. 솜솜아 맛있어?
자, 오늘 학생 소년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중학생이시죠, 중학생? 학생이 에버랜드를 점령했네요.
맛있어요? 발도 뜯듯이 먹네.
구슬 아이스크림. 이거 봐, 자기가 들어야 돼.
어제만 해도 이러지 않았는데.
이거 흘려 운다.
내가 들지 말래.
솜솜 근데 흘리니까 아빠가 들어야 돼. 그럼 아빠가 받쳐줄게. 엄마 한번 봐봐.
먹어.
아빠 먹어. 흘려 조심해.
거야?
예린이 지금 너무 잘 먹고 있어. 예린이 맛있어?
응.
응, 응 이래.
앞에 봐봐, 봐봐.
우와!
네.
애들은 이게 제일 재밌어. 오늘 어, 모르는.
등 만져달라고. 약간 고양이 같은.
얘네들 등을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신기하네. 오늘 많이 이쁨 받고 가네.
어, 신났네, 여우. 이쁨 받아서 너무 기뻐한다.
등을 좋아한다는데요?
얘 강아지 들어와도 된대. 아, 그래요? 와, 좋다. 카라멜 버터바? 소금빵. 아, 뭐 키우세요? 비숑이요? 아, 그쵸.
비숑.
예, 맞아요. 팔랑팔랑거리죠. <laughs> 제가 뭐 먹지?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음. 소금빵이랑 그다음에 크림치즈, 블루베리 크림치즈랑 시나몬, 애플 시나몬 파이를 사봤는데, 음, 냄새 좋은데?
팽이 달라는데?
<laughs> 귀여워. 아, 아메리카노랑 같이 먹고 싶다. 임산부는 뭐랑 먹으면 좋지? 임산부는 물이랑 드세요. <laughs> 음, 인생 쿠키집 생겼는데? 음, 너무 좋아. 먹어봐. 맛있어! 커피 먹고 싶어. 아메리카노 한 입만 먹고 싶어. 아, 애기 낳아서도 수유하는 동안 못 먹잖아.
바이바이.
음, 아무튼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음, 맛있어.
솜솜 반짝이는 하루하루 솜솜.